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자, 지금 저희 어, 밖에 매장에는 노숙다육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이쁜 다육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어여쁜 다육이들을 지금 많이 진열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어, 일전에 겨울이어서 만원의 행복을 쉬었었는데요. 다시 부활을 시켜보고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자, 지금 제가 농가에 가봤더니 여러 가지 봄에 봄에 키울 수 있는 다육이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자, 부활시킨 기념으로 만원의 행복 다섯 종을 어, 사십 세트, 사십 세트만 여러분들께 제가 어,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빠르게 주문을 하셔야지 사십 세트 득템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지금 까라솔, 까라솔은 일월금이라고도 하죠. 자, 까라솔, 댄성, 꽃이 정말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문가디니스, 그리고 희성, 이렇게 라즈베리, 이렇게 단단하고 굳힌 아이들로 제가 오 종의, 오 종의 만원, 어, 사십 세트 한정으로 여러분들께 오늘, 어, 선을 보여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빠르게 주문들 주시길 바랍니다. 자, 어, 오 종의 만원이라고 아무거나 가지고 와서 팔지 않습니다. 지금 나름 최선을 다했어요. 자구 좋은 아이들로 제가 물건을 골라왔답니다. 자, 여러분들 빠르게 주문들 주시길 바랍니다. 자, 플로리디티 군생입니다. 플로리디티 요즘 군생 찾기 힘듭니다. 최소 육 두, 칠 두, 막 팔 두 그렇습니다. 제가 이 아이는 오래전부터 준비해서 금기도 있다고 그러고 그래서 준비해서 제가 사 놓았던 아이인데요. 지금 많이 색깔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자, 플로리디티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플로리디티. 이런 군생 찾기 힘듭니다. 지금 자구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자, 최소 칠, 팔 투 이상입니다. 지금 요런 식으로 좀 금변이종이어 가지고 요 아이를 판매를 하지 않는다는 건 제가 오래전에 가져와서 조금 굳혀놓은 아이입니다. 플로리디티 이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자, 스타보스 금무지입니다. 스타보스 금무지 외두입니다. 자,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냥, 어, 다육이로 키우셔도 이렇게 색감이 이쁩니다. 지금 보세요. 이렇게. 근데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자, 스타보스 금무지 가격 만 원이었습니다.
오, 이렇게 새하얀 아이는 누구일까요? 자, 라우이입니다. 라우이, 자, 요렇게 보세요. 라우이 지금 사이즈도 좋고, 어, 라우이는 하얀 백분이 매력적인 아이죠. 제가 이렇게 어여쁜 아이로 선택해서 데려왔는데 어떠세요? 잘 골랐나요? 자, 물건 깔끔합니다. 환엽으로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사이즈도 좋은데 가격도 더 좋게 제가 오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라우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라우이 육천 원이었습니다. 아, 라우이는 위에서 물을 주면은 자, 백분이 지워집니다. 그래서 항상 저면을 해 주셔야 되고요. 라우이 물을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라우이 육천 원이었습니다. 자, 트럼펫 핑키. 자, 트럼펫 핑키 지금 묵은둥이로 색깔도 아리따리 물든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동글동글 잘 말린 아이로 제가 선택을 해왔는데요. 자, 물건 어떠세요? 정말 잘 선택하지 않았나요? 아침부터 제가 요 아이 고르니라고 엄청 힘들었답니다. 자, 트럼펫 핑키 만원짜리 묵둥이를 팔천 원에 오늘 소개합니다. 자, 트럼펫 핑키 팔천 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카스 젤리금 다른 곳하고 아마 확연히 틀릴 것입니다. 이 카스 젤리금, 카스금인데요. 다른 데는 이렇게 젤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 젤리가 되어 있지 않고 푸릇푸릇하고 다 사이즈도 정말 작습니다. 그런데 제가 판매한 카스 젤리금은 완벽한 젤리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짱짱하니 굳혀 있습니다. 다른데 판매하는 곳하고 한번 비교샷 해보세요. 이렇게 어여쁘게 카스 젤리금 굳혀 있습니다. 이 정도 젤리가 되려면 한 이 년은 걸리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세요. 이 아이도 살짝 젤리가 덜 됐고 요 아이는 젤리가 완벽하게 됐습니다. 확연히 틀리죠. 자, 그런데 다른 곳에 판매한 카스금은 음, 아직은 젤리가 되지 않는 상태고 사이즈도 아주 적더라고요. 근데 제 거는 이렇게 보세요. 탑도 아주 높고 금도 잘 들어있고 젤리도 잘 굳혀져 있는 아이로 제가 선별해 왔습니다. 어떠세요? 물건 확연히 틀리죠. 그런데 가격은 더 좋습니다. 자, 가격 팔만 원짜리 칠만 원에 드립니다. 여러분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입니다. 자, 카스 젤리금 요즘 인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아끼던, 어, 아끼고 있는 카스금을 제가 이렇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주문들 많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프리즘, 프리즘 군생 육천 원입니다. 가볍게 어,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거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프리즘 군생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몽슈슈, 몽슈슈 여러분들 되게 많은 사랑을 줬는데요. 자, 몽슈슈 외두는 만 원입니다. 외두는 만 원이고요. 자, 군생으로 제가 몇 개 준비해 봤습니다. 머리 한두 당 만 원인데요. 제가 요렇게 삼 두짜리, 자, 이런 삼 두 군생, 삼 두 군생, 그리고 제일 작은 아이가 이 두 군생. 자, 이 두 군생. 자, 요렇게 이 두 군생. 자, 기본 삼, 사두 됩니다. 삼, 사두, 삼 두 요런 아이로 가격 몽슈슈 군생 이만 원입니다. 자, 주문을 주실 때 몽슈슈 군생, 몽슈슈 외두 이렇게 분리해서 저한테 주문을 주시면 무지 고맙겠습니다. 자, 자, 몽슈슈 색깔이 엄청 빨갛게 변한다는 거 여러분들 제가 몇 번 소개를 해드려서 알고 있겠죠. 자, 환엽으로 정말 예쁩니다. 몽슈슈, 어, 요렇게 보세요. 보세요. 인기가 많아서 다시 재방 한번 해봅니다. 자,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 몽슈슈였습니다. 자, 캐서린. 캐서린. 자, 여러분들 이게 독특하죠? 장미 모양으로. 자, 이게 묵으면 묵을수록 잎장이 이렇게 두꺼워집니다. 보세요. 지금 잎장이, 그리고 덜 묵은 아이는 살짝 잎장이 얇습니다. 확연히 틀리시죠? 이렇게 굳혀지면 이 안이 빨갛게 장미처럼 변합니다. 자, 캐서린, 캐서린 아마 쳐보세요. 머리 한두 당 가격 만 이천 원씩입니다. 그런데 제가 삼, 사두 군생으로만 골라왔습니다. 이게 제가 발로 뛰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좋은 아이를 저렴하게 구해오려고 제가 발로 뛰다 보니까 좋은 상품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캐서린 군생으로만 가격 오늘 득템 찬스입니다. 만 원입니다. 정말 장미꽃처럼 예쁩니다. 이렇게 라인이 빨갛게 들어가고 보시면은 자, 머리 이게 한두 당 만 이천 원씩 하는 거 누리다육에서는 군생을 만 원에 드립니다. 오늘 득템할 수 있는 기회랍니다. 자, 여러분들 왜 이렇게 올펫을 좋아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올펫을 판매를 저번 주에 했었는데요. 너무나 많은 사람이 사랑을 주셔서 다시 한번 올펫 제가 오늘 판매를 해봅니다. 올펫 이게 포트가 틀리고요. 그 대신 그래도 나름 군생으로 구해왔습니다. 자, 올펫 가격도 훨씬 저렴해졌습니다. 자, 올펫 가격 오천 원입니다. 자, 포트가 조금 작아졌습니다. 그런데 이 포트만 옮기셔도 팔천 원짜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올페, 올페 군생 있을 때 하세요. 요즘 다육이 정말 없습니다. 자, 올페 군생 가격 오천 원입니다.
자, 지금 또 보이는 아이는 뭘까요? 댄싱머드. 댄싱머드 여러분들 또 한번 쳐보세요. 머리 한두에 만 원입니다. 그런데 제가 또 군생으로 준비했습니다. 근데 정말 군생도 너무 어여쁜 군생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제가 샷을 잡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눈에 보이는 아이들 짱짱하고 곱죠? 이게 지금은 물이 이만큼밖에 안 들어있지만 더 빨갛게 물이 듭니다. 정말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제가 노숙을 시켜서 여러분들께 선을 보여야 되는데 다육이가 너무 없다 보니까 이런 좋은 다육이를 소개하면 어떨까 싶어서 마음 급하게 제가 굳히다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댄싱머드 가격 만 원입니다. 이런 군생이 요즘 만 원이면은 엄청 저렴한 거 여러분들 아시죠? 요즘 다육이 정말 군생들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더라고요. 자, 오늘 댄싱머드 가져간 사람도 득템입니다. 댄싱머드 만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소인제금. 제가 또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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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어, 소인제금을 딱 요만큼만 요만큼만 오늘 여러분들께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자, 소인제금 만원입니다. 어, 지금 다른 사이트에 보니까 이 정도 크기 막 삼만 원씩 하더라고요. 요 소인제금 너무 가격들이 천차만별입니다. 자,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자, 소인제금 오늘 스물네 개만 가격 만원에 드립니다. 어, 부탁드립니다. 자, 이게 여러 사람한테 돌아가게 한 사람이 막 네다섯 개씩 주문 주시면은 곤란합니다. 자, 일 인 한 개입니다. 누리다육에서는 공평하게 일 인 한 개. 자, 여러분 소인제금 요즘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 자, 일 인 한 개 부탁드리고요. 소인제금 만원이었습니다. 자, 제가 급하게 구해온 아우레시스입니다. 아우레시스 참 제가 몇 년 전에만 해도 요런 포트 정도 있는 아이가 가격이 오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정확히 지금 세 배가 뛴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우레시스 없습니다, 물건이. 자, 지금부터 자구 물 자주 주고 그러면은 자구 많이 다는 그런 시기입니다. 자, 아우레시스 오늘 자연군생으로 준비했습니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를 찾는 분이 너무 많았는데요. 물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렵게 제가 지금 구해왔고요. 판매를 하지 않는다 하는 거를 제가 강탈해서 또 가져왔습니다. 지금 아우레시스 색감도 이쁘고 굳히는 게 눈에 확연히 보이죠? 자, 요런 아우레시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제가 재보겠습니다. 기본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자, 메리트 있는 거는 자연군생입니다. 요런 옛날 다육이가 요즘 되게 없는데요. 자, 오늘 아우레시스 보시면은 어떠세요? 옛날 생각도 나고 색감도 이쁘고 정말 예쁘죠? 자, 아우레시스 필요하신 분 누리다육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자, 제가 많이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스프레드 마리아 이제는 색깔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짱짱해졌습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자, 여러분들 명품창 중에서 명품 스프레드 마리아 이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눈여겨서 봐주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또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들께서 호피 복랑금을 너무너무 너무 많은 분들이 주문을 주셔서요. 제가 오늘은 정말 특 A급, A급으로 준비했습니다. 뿌리 튼실합니다. 또 가격은 또 얼마나 좋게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호피 복랑금 아마 오늘 안 데려가신 분들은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좋습니다. 자, 호피 복랑금. 자, 호피 복랑금은 잎이 쭈글거리면 여러분들 어, 저면하시면 됩니다. 며칠 저면하시면은 아이들 다시 빵빵하게 일어납니다. 자, 호피 복랑금, 요 아이들 햇빛을 많이 쬐면은 잎이 빨개진 게 매력입니다. 자, 호피 복랑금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좋은 아이도 있고 살짝 작은 아이도 있습니다. 자, 모든 분들이 좋은 아이들만 선택을 해달라고 하는데요. 랜덤이란 거 참고하시고요. 오늘 것은 다 좋습니다. 자, 호피 복랑금 만 이천 원입니다. 뿌리 튼실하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호피 복랑금 오늘 놓치시면 이제는 이렇게 좋은 호피 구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 물건 정말 좋습니다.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호피 복랑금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자, 원종 복랑금, 원종 복랑금 팔천 원입니다. 자, 호피 복랑금하고 원종이하고 가격이 두 개 합쳐도 이만 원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녹 좋은 아이로 준비했고요. 원종 복랑금, 어, 가격이 많이 저렴해서 저렴해져서 여러분들 쉽게 국민이처럼 접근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자, 호-, 원종 복랑금 팔천 원입니다. 호피하고 두 개 구입하셔도 이만 원밖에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원종이 좀 사랑해 주세요. 원종이 주문 많이 주세요. 자, 그리고 요 아이 또 뭘까요? 자, 요 아이 뿌리도 튼실하고 정말 예쁩니다. 요 아이 경쟁률 엄청 치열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세요.
근데 수량은 네 개밖에 없습니다. 자, 요 아이 뭘까요? 제가 아직 이름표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자, 잎장 하나가 사 센티미터 넓고요. 자, 근데 수량이 많지가 않아서 아쉽습니다. 뿌리 튼실하고요. 자, 뿌리 아주 튼실합니다. 자, 요렇게 뿌리 튼실하고요. <laughs> 자, 얼굴 보세요. 이거 뭘까요? 블루 드래곤입니다. 오리지널 블루 드래곤 딱 네 개 있습니다. 자, 이 아이 빠르게 주문하셔야 됩니다. 자, 블루 드래곤 한정 판매입니다. 블루 드래곤 네 점 십만 원씩입니다. 개당 십만 원. 딱 네 개밖에 없, 없고요. 받아보시면은 쓰러집니다. 너무 예쁘거든요. 정말 사이즈도 화면에 본 것보다 훨씬 큽니다. 요 아이는 살짝 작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정말 물건 퍼펙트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블루 드래곤 십만 원이었습니다. 자, 원종복랑이도 팔천 원이었고, 자, 카시오조크. 카시오적금을 너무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데요. 진짜 물건이 너무 없어요. 자, 어렵게 제가 요 딱 한 판 구해왔습니다. 카시오적금 가격 만 원입니다. 자, 오리지널 카시오적금 구해왔습니다. 자, 카시오적금 만 원입니다. 요렇게 보세요. 자, 카시오적금 한 판밖에 없습니다. 자, 스물네 개가 한 판인데요. 카시오적금 가격 만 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원하시는데요. 오리지널 카시오적금 만 원에 오늘 스물네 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르노오디금 삼두군생. 자, 르노오디금 삼두군생 삼만 원입니다. 르노오디금 자, 삼두군생 삼만 원입니다. 자, 다육매직. 제가 이 다육이를 소개할 때 이 다육매직을 항상 영상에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자, 생일이나 집들이 선물로도 좋고요. 개업식에도 요런 아이 하나씩 가볍게 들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자, 번호가 있습니다. 오, 육 번 만 오천 원, 뭐 사 번 만 사천 원. 요렇게 보시면은 자, 가격도 있고요. 자, 삼 번 주전자 만 이천 원. 이렇게 보시면은 자, 가볍게 다육매직 이렇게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다육이 구입하시면서 하나 이렇게 데려가셔서 집안 분위기 한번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퍼플 샴페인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오늘 물건 정말 깔끔하니 예쁩니다. 이렇게 제가 발품 팔아서 어, 힘들게 구해온 보람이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가격은 제가 정말 착하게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비교 분석해 보시면은 저희 매장이 물건이 확연히 좋으면서 물건이 확실히 가격이 저렴하다는 걸 아실 것입니다. 자, 퍼플 샴페인 제가 환엽으로 어, 예쁜 아이고 또 그리고 사이즈도 좋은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퍼플 샴페인 가격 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음, 기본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큰 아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렇지만은 기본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퍼플 샴페인 너무 예쁩니다. 자, 여기서 더 보라로 물이 들면은 더욱더 예쁘고 잎장이 둥글둥글해지면은 정말 매력적이죠. 자, 퍼플 샴페인 가격 팔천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메티스트, 아메티스트. 자, 제가 깔끔하고 빛깔도 고운 아이. 자, 요렇게 보세요. 단도 좋고. 자, 아메티스트 가격 이만 원입니다. 아메티스트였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 자, 사이즈 제가 한번 재볼게요. 자, 물건이 너무 많이 준비하다 보니까 <laughs> 놀 자리가 없습니다. 자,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메티스트. 자, 이렇게 보세요. 깔끔하죠? 아이들 이쁩니다. 자, 이렇게 아메티스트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만 원 아메티스트였습니다. 자, 펜지. 제가 여러분들 이 아이도 며칠 전에 한 열흘 전에 구입을 해왔는데요. 엄청 파란둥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문지 덮고 비닐 덮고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예쁘게 선보이려고 제가 엄청 노력한 거 있죠. 노숙을 시켰더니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연두색이어서 정말 아, 이 아이를 판매를 해도 될까 해서 고민한 끝에 제가 판매를 좀 늦췄거든요. 그래서 몇 점 없습니다. 자, 물건은 아홉 개 뿐입니다. 아홉 개 뿐인데요. 이렇게 좋은 군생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요즘 이렇게 펜지 좋은 군생 찾기 힘드실 겁니다. 가격은, 아니 가격이래. 센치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좋은 펜지 군생, 자 보세요. 하나같이 다 좋죠. 근데 아쉽게 수량이 없어요. 더 구하고 싶은데 물건이 없어요. 그래서 나름 어, 이렇게 수량이 없는 대신 이쁘게 여러분들 품으로 가셨으면 싶어서 나름 노숙을 시켜서 짱짱하니 굳혀 놓았답니다. 자, 펜지 군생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자, 아, 오늘 물건이 많아요, 제가. 자, 이제는 캐시미어 바이올렛. 캐시미어 바이올렛 지금 물건 보세요.
자, 제가 요렇게 잘 엮인 아이들이 오늘 준비해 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말 이쁜 계절이 왔습니다. 요 아이들 정말 이쁘게 이쁘게 굳혀집니다. 자, 이 캐시미어 제가 처음으로 선보이나 싶기도 하고 생얼하고 나름 이렇게 제가 짱짱한 아이로 선별해 왔습니다. 자, 요렇게 보세요. 제가 아무거나 들어도 여러분들 정말 풍성하니 잘 엮인 아이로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요렇게 제가 좋은 아이들을 준비해 보았답니다. 지금 요렇게 보세요. 단풍나무 숲처럼 우거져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위에 상공 잘 엮인 아이고, 이제부터는 요 아이 어, 캐시미어 종류, 요 종류가 이뻐지는 계절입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키우고 있는 캐시미어 종류입니다. 어떠세요? 지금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지금 오래되다 보니까 빠글빠글 빠글빠글 하죠. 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굳혀지고 색깔이 물이 들면은 지금은 아직 덜 이쁜 겁니다. 저 아이들이 조금 더 다음 달 되면 더 이쁩니다. 이 송이들이 엄청 장미꽃처럼 조금 조금 조금하게 자잘자잘 자잘하게 굳혀져서 정말 예뻐요, 여러분들. 요렇게 여러분들도 저 아이 구입하셔가지고 요렇게 매력적이게 한번 키워보세요, 여러분들. 요렇게 보시면. 자, 사이즈 기본 사이즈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사이즈 정말 좋고요. 가격도 퍼펙트합니다. 자, 오늘 가격 어, 커피값 정도밖에 안 됩니다. <laughs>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캐시미어 여러분들 오늘 저렴한 가격에 좋은 다육이로 여러분들께 소개할 때, 자, 오늘 하나쯤 데리고 가셔서 저처럼 어여쁘게 한번 굳혀보세요. 캐시미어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아이는 어, 꽃피는 염자, 꽃피는 염자 덕양갈매기입니다. 덕양갈매기. <laughs> 자, 제가 덕양구에 살고 있는데요. 자, 덕양갈매기 꽃피는 염자입니다. 얘가 세월이 가면 꽃이 핀답니다. 그런데다가 금기가 많이 있습니다. 덕양갈매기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자, 요 아이 어, 빨갛게 물이 들고요. 더구나 앞에는 금, 요렇게 보세요. 앞에는 금, 뒤에는 요렇게. 자, 앞에는 금, 근데다가 제가 목대도 아주 튼실한 걸로 공급해 왔는데요. 아주 사이즈도 좋고 물건도 퍼펙트합니다. 요 보세요, 목대. 자, 다 앞에는 금, 요게 빨간 라인이 그려지면서 요즘 덕양갈매기 인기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높이가 보면 십칠 센티미터, 자, 넓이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 이거 포장하려면 너무 힘이 들 것 같지만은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포장 정도야 기꺼이 <laughs> 감수하겠습니다. 자, 꽃피는 염자금 덕양갈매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오늘 또 제가 이렇게 알차게 또 다육이 이 주말을 꾸며보았는데요. 원하시는 다육이 있으면은 꼭 누리다육으로 연락 한번 주시길 바라고요. 또 남은 휴일, 어, 좋은 사람들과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